글 읽어주는 작가 권글. 꾸준함은 힘이 들지만 꾸준함이 힘이 돼준다. 누구나 그럴 때가 찾아온다. 내가 좋아하는 일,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을 찾다가 결국 현실에 부딪혀서 좌절하거나 급하게 방향을 변경한다. 그리고 조금은 비겁한 핑계를 대며 스스로 나름의 합리화를 시킨다. 이 정도면 충분히 할 만큼 했어. 이건 내 길이 아닌 거야. 그만 포기하자. 더욱이 너무나 외로운 싸움이다. 주변에서조차 도움을 주지는 않는다. 좀 더 안정적인 직장에 근무하는 게 어때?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지. 어떻게든 길을 찾아보려고 해도 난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자존심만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현실의 벽에 굴복해야 하는 걸까? 하지만 여태 살아온 내 인생을 부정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고집을 부려봤다. 이게 모두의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나만의 정답을 만들어보자. 그렇게 나는 유독 글 쓰는 것, 내 이야기를 누군가와 나누는 것에 끌렸으며 또 지나칠 정도로 집중했고 그 일들을 꾸준히 반복해왔다. 그리고 하루하루 나만이 할 수 있는 것들로 채워갔다. 꾸준히 지속하다 보니까 그 속에서 장점을 발견할 수 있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그 자리에 글과 감정, 그리고 마음이 새겨지게 되었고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내 글을 좋아해주고 있다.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지속할 때 당장에는 그 과정이 너무나 힘들고 현실에 부딪혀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웃게 되는 순간이 찾아온다. 지금 포기하기에는 당신의 노력이 너무나 아까우니 꼭 당신만의 정답을 찾아내기를 바란다. 꾸준함은 힘이 들지만 결국에는 그 꾸준함이 힘이 돼준다. 하루 하나씩 당신에게 권하는 글, 권글.